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열었습니다. 갈갈이 박준형 영동시장에 뜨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제이 차 구민행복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강남노인종합복지관에서 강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도 구민 여러분의 추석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덜기 위해 강남구청에서 농축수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렸는데요. 영동 전통시장, 도곡시장, 강남 개포시장에서는 구월 십일일까지 다양한 이벤트뿐만 아니라 제수용품을 할인해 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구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시작합니다. 다가오는 구월 십이일부터는 추석 연휴가 시작되죠. 강남구에서는 해마다 추석을 맞아 주민들이 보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제수용품을 구입할 수 있고 영세 소농들에게는 직거래 판로를 제공하고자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해왔는데요. 지난 오일 구청 주차장에서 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오일 구청 주차장에서 이천십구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강남구 자매결연 지자체와 농협중앙회 추천을 받은 경기도 광주시, 영주시, 청도군 등 전국 오십여 곳 팔십 개 농가가 참여했는데요. 한우, 배, 사과 등 명절 제수용품과 산양삼, 굴비 등 지역 특산물을 시중보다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했습니다.
저희 어, 지역 특산물을 매년 구정 추석 이렇게 저희가 행사를 나오거든요. 고객님들 반응도 너무 좋으시고요. 저희는 이제 판매도 여기에 오면 굉장히 많이 돼서 농민들을 좀 즐겁게 해주는 곳이에요.
오전 열 시 삼십 분에는 송편 무료 시식회를 열고 삼만 원 이상 구매한 이천십구 명에게는 선착순으로 쌀 오백 그램을 증정했습니다. 또 사만 원 이상 구매 시 관내는 당일 무료 배송, 타 지역은 현장 전국 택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 전국에 있는 농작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일일이 가서 사기는 쉽지 않잖아요. 갔을 때 아니면 못 사는 물건들인데 전국에 있는 농작물들을 우리 한 자리에 모여서 강남구에 있는 구민들이 싸고 싱싱한 물건을 잘 살 수 있다는 거가 아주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강남구는 지속적인 도농교류로 주민에게 양질의 상품을, 영세 소농들에게는 직거래 판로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에서 이벤트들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제수용품 할인 판매는 물론 방문 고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 영동 전통시장에서 갈갈이 박준형 영동시장에 뜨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이 일 영동 전통시장에서 갈갈이 박준형 영동시장에 뜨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전통시장 명소화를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에는 개그맨 박준형이 재능기부로 행사 진행을 맡았는데요. 무대로 꾸며진 시장 골목엔 상인 및 지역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해 메인 이벤트 미니 노래자랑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은 특히 한국을 사랑하는 외국인 참가자의 무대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사전 접수한 열 팀 외에 현장 참여자도 무대에 올라 노래 솜씨를 뽐냈습니다. 노래자랑의 우승은 목포행 완행열차를 열창한 최지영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도 시장 내 전 점포 십 퍼센트 할인, 경품 추첨 등의 부대 행사가 마련돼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상인과 소비자 모두가 행복한 전통시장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강남구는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만들어 나가는 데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지난 사 일 성공적 구정운영 지원을 위한 정책자문분과위원회인 구민행복위원회의 제이 차 회의를 열어 구민행복위원회 제안사업 진행 상황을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사 일 성공적 구정운영 지원을 위한 정책자문분과위원회인 구민행복위원회 제이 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구민행복위원회 열한 명과 구간부 열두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민행복위원회 제안사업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정보 공유 및 자문을 요하는 세 개 사업에 대한 경과를 보고했는데요. 민선 칠 기 구민행복위원회 제안사업은 공약사업 열여섯 개, 역점사업 세 개로 역점사업에는 밤나눔, 정나눔, 강남 동네 밥상과 강남사회서비스 재단 설립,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구민행복위원회 회의를 통해 정기적으로 소통을 함으로써 모두가 행복한 도시 강남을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삶을 즐길 수 있는 어르신들 관련 사업의 다양화와 질적 향상 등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민족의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아 다채로운 공연으로 한가위에 적적했던 마음을 위로하고자 강남 노인종합복지관에서 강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민족의 명절 추석을 맞아 강남 노인종합복지관에서 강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육 일 강남 종합노인복지관에서 열린 강남의 추석 강추 페스티벌에서는 색소폰 공연과 놀당갑서 퓨전 마당극으로 흥겨운 분위기 속에서 기념식을 개최했고 복지관 이용 어르신들께 특식도 제공했는데요. 핸드 마사지 및 보름달 방향제 만들기, 캘리그래피를 활용한 소원액자 만들기, 이동식 포토존 등의 이벤트가 진행돼 모두가 즐길 수 있었습니다. 강남구는 구립 어르신 복지시설 확충 및 어르신 특화 사업 개발, 찾아가는 문화강좌 등 노인들의 활기찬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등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삶을 즐길 수 있는 제도 마련에 힘쓰고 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어르신들 관련 사업의 다양화와 질적 향상을 통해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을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 다문화가족지원센터는 오는 이십칠 일 이천십구 지구촌 다문화축제 친구와 함께하는 지구 한바퀴를 개최합니다. 지역사회 내 어린이 및 지역주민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를 체험하고 외국인과 소통하는 경험을 통해 문화의 차이와 다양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대진공원에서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까지 친구와 함께하는 지구 한바퀴를 주제로 하루 만에 돌아보는 세계 여행, 오감으로 배우는 문화체험, 차이를 이해하는 배움터 등 세 가지의 테마로 진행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강남구가 전문가 무료 상담실을 연중 운영합니다. 강남구민 누구나 어려운 법률 고민에 대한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상담 분야는 생활법률, 세무, 노무 등이고 법률 상담 외에 단순 진정이나 민원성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상담을 원하는 구민은 강남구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상담을 진행할 수 있고 방문 상담은 민원 여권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서울시가 저층 주거지 노후주택 집수리와 골목길 정비를 지원하는 서울 가꿈주택사업 참여자를 올해 마지막으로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까지로 참여 희망자는 자치구를 통해 신청 접수할 수 있는데요. 서울 가꿈주택 사업 대상지는 서울시 아흔세 개 주택 성능 개선 지원구역 내 단독, 다가구 주택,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으로 주택 성능 개선을 위한 대수선 공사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 가꿈주택 사업은 단체 또는 개별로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집수리 닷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주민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책 읽기 좋은 가을, 구월은 독서의 달입니다. 오곡백과는 풍성하게 무르익고 우리의 지적 호기심도 충만하게 채워지는 달인데요. 하지만 통계에 따르면 실제로 가을의 도서 판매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네요. 이번 가을에는 이런저런 핑계로 한편에 미뤄두었던 책을 꺼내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구월 첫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